네, 안녕하십니까, 조도현입니다. 오늘은 롱 벙커샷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얘기를 하러 왔습니다. 자, 뭐냐면 벙커에서 30에서 50은 피하라고 해요. 저희가 뭐 미국 가서 레슨을 받을 때도 30 파5에서 드라이버 치고 세컨 샷 쳐서 벙커에 빠졌는데 30에서 50 거리가 남는 벙커가 중간에 있다면 그걸 아예 피해서 끊어가라고 배워요. 6번, 7번을 쳐서라도. 그런데 꼭 뭐 피한다고 피해지면은 뭐 그죠? 한 번에 넣지 뭐 굳이 피하겠어요? 30에서 50 정도가 걸렸어요. 정말 세상에서 제일 어렵다고 하죠. 자, 요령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아주 쉬운 예로 lagging이라는 표현을 많이 합니다. 자, lagging을 많이 할 경우에는 순간적으로 헤드가 탁 풀리는 속도가 빨라서 비거리를 증대로 인해서 뭐 거리에 효과를 볼 수 있고요. 코킹이 빨리 풀려버리면 비거리도 안 나고 헤드 스피드도 줄고 되게 하지 말라고 해요. 그런데 lagging이 너무 심한 친구들은 채가 박혀요. 약간 코킹이 빨리 풀려서 over the top이라는 그런 증상들이 나오는 선수들은 top ball이 나오고 비거리에 손실을 갖죠. 자, 여기다가 그거를 저는 응용을 한 거예요. 사실 이 레슨은 저는 태어나서 받아본 적은 없습니다. 저희가 이제 지도하면서 찾아낸 방법이고, 이 방법을 실질적으로 지금은 제가 투어 뛰는 아이들에게 지도를 해서 아이들도 쓰고 굉장히 좋다고 하는 방법입니다. 아마 이런 거에 대한 레슨은 여러분들도 난생 처음 들어볼 거예요. 그런데 생각보다 쉽다라는 거. 자, 뭐냐? 백스윙을 들어서요, 코킹을 짝짝 펴주는 거예요. 자, 이거는요, 30 남으면 30 스윙, 50 남으면 50 스윙을 하는 거예요. 30 남았어요. 똑같은 30 스윙인데 자연적으로 우리가 코킹이 이렇게 될 거라는 거죠. 그러면 코킹을 한번 풀러. 코킹만 살짝 풀러. 그러면 이렇게 긴 거리를 쉽게 칠 수가 있어요. 왜? 코킹이 풀려 있는 상태에서의 스윙이기 때문에요, 굉장히 얇게 들어간다 혹은 top ball성으로 들어간다라는 계산이 나오거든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실수샷을 일부러 여기다가 적용을 하는 건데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30을 들어서 코킹을 펴. 30을 들어서 코킹을 펴. 자, 이러면 굉장히 공부터 얇게 맞고 벌써 타치가, 소리가 틀리죠? 일반 벙커샷은 소리가 나지 않습니다. 약간 이런 식의 이 지면을 파고 들어가는 소리가 난다면, 지금 이런 롱 벙커샷의 경우에는요, 일종의 약간의 top ball 비슷하게 얇게 들어가시는 그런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장점은요, 이 샷이 이렇게 들어갈 경우에는 공이 낮게 멀리 가지만 떨어져서 절대 공이 막 떼굴떼굴떼굴 굴리지를 않아요. 얇게 맞는다는 건 공 맞고 땅이 맞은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이거를 한번 해보세요. 30, 50이 나오면 급하게 생각하지 말고 여기서 완전히 피고 여유를 갖고 쳐도 돼요. 완전히 여기서 내가 만들고 느끼고 그 이후에 들었어 펴고 그러고 친다라고 여유를 많이 가져도 긴 벙커 멀리 이렇게 공을 칠 수 있거든요. 굉장히 생각보다 쉬울 거예요. 아, 이거 하나만 했는데도 약간 탑성으로 많이 가네. 자, 백스윙 들었어, 코킹을 펴, 그 다음에 공만 맞춰. 그 생각만 가지고 계세요. 30에 폈어, 그러고 공만 맞춰. 그러면 이렇게 되게 저절로 얇게 얇게 맞는 이런 방법입니다. 투어 선수들이 정말 좋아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은 투어 프로나 아마추어 분들이나 요령을 몰라서이지 절대 실력의 차이가 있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느낌만 펴, 그러고 맞춘다. 들어서 펴, 맞춘다. 요것만 가지고 있으면 진짜 세상에서 골프라는 운동 분야에서 가장 어렵게 생각하고 있는 바로 이 30에서 50을 여러분들도 쉽게 탈출해서 이 어려운 샷을 잘 할 수 있게 될 겁니다.